저는 그냥 잘 스며들고 싶어요. 어. 지연의 취중토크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만반잘부, 만반잘부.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하트비트 음악 프로그램 하면서 다녀왔는데 어땠어요?
네, 갔다 왔죠. 네. 베트남 방문도 굉장히 오랜만이었고, 또 팬분들 만나는 것도 오랜만이었고, 무대 자체를 또 너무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긴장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사실. 리허설 할 때부터 막 손이 떨릴 정도로 막 너무 긴장을 했었는데, 팬분들이 이벤트도 준비를 해주시고 무대에서 노래를 할 때 떼창으로 하셔서 좀 긴장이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떼창 소리도 처음엔 잘 듣질 못했어요. 그 정도로 제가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서 플래카드 이렇게 팬분들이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근데 그거 보는데도 막 괜히 울컥하고, 아, 막 너무 다 오랜만이다 보니까 이게 감정이 막 북받쳤던 것 같아요.
공항부터 진짜 팬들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에. 아, 너무 안 오시면 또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했다가 너무 많은 분들이 또 기다려주고 계셔서 그때부터 살짝 울컥했던 것 같아요, 사실 베트남 가서.
음,
음. 레드카펫 딱 나가자마자 이렇게 풍선이 올라가는 걸 보고 진짜 울컥한 거예요. 그 표정이 이제 방송에 잠깐 나온 것 같은데 딱 들어갔는데 스태프 언니들이 너 울컥했지? 너 울컥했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 나 진짜 겨우 참았거든요. 눈물이 막 여기까지 이렇게 고였다가 아, 안 돼, 안 돼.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우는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laughs> 막 참고 너무 감사했죠, 진짜.
음. 베트남에서 차트 일 위를 그렇게 오랫동안 장기 집권을 하고,
어. 저도 베트남 방문하기 전까지는 얘기로만 들었었어요, 그 소식을.
아, 일 등하고 이제.
근데 딱 이렇게 베트남에 가서 이제 무대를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그 노래를 다 아시고 또 같이 불러주시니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음,
그때 좀 실감을 했던 것 같아요. 한국과 베트남의 콜라보여서 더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빈 씨도 베트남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분이고 워낙 실력이 있는 분이다 보니까 예.
음,
아무래도 둘의 시너지 효과가 좋지 않았나. <laughs> 호흡이 너무 좋아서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저도 안 가봤지만 남산타워, 남산?
어.
저도 한번 가보고 싶고 거기서 추천해드리고 안 가봤지만 명동이나 동대문 이런 데 가시면 또 맛있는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쇼핑도 많고 저도 하고 싶네요.
음식을 추천,
<laughs> 같이 하고 싶네요. <laughs>
음식 같은 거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떡볶이, 음, 쭈꾸미 이런 거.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쭈꾸미 볶음?
어, 쭈꾸미 볶음.
이런 거? 음, 지연 씨는 매운 거 잘 드세요?
저는 되게 좋아해요. 그걸로 스트레스를 좀 푸나 봐요.
음,
음, 그 매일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베트남 음식 잘 먹고 좋아하시는 편인지.
네, 저 쌀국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사실 베트남 음식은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감사하고 이번에 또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만 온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는 제가 또 팬분들에게 자주 만날 수 있게 그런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할게요.
음. 어, 뭐 그게 팬미팅이든 뭐, 음, 어,
팬미팅이던 음, 콘서트가 됐던 뭐 베트남 드라마가 됐던 또 다양한 모습으로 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티아라로서 좀 어떤 계획이 있는지.
멤버들의 마음은 다 같아요.
음,
우리가 언제가 됐던 간에 꼭 다시 한 번은 같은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고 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은 같아요. 우선은 지금 각자 회사에 들어가서 개인 활동에 좀 더 집중을 하고 꼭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도.
올해 계획 같은 걸 이렇게 딱 세워놓은 게 있으면 좀 몇,
지금 상반기에 앨범 활동을 할 예정이고 하반기에는 드라마나 작품으로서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음,
벌써 계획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이십 대 중반인 건데, 건데.
아, 아, 네. 벌써 이십 대 이제 후반, 중반이라고 해요.
후반을 향해서 중후반,
아니, 아니, 중반.
중반.
네. <laughs> 중반.
십 년을 돌아봤을 때 좀 기억에 남았던 행복한 순간을 꼽자면은,
옛날에 티아라 활동할 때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었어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냐. 어떤 한 순간을 꼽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그냥 그 자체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 그냥 그 자체가 행복했다?
음.
음.
지연 씨가 관심사 얘기를 하면서
네. 네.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laughs> 여러 가지를 담아놓고 살잖아요?
<laughs> 네. 이거 쓰는 거죠. 이거 쓰는 거죠.
잖아요? 네, 그런 의미로 뇌구조를 근데 관심사일 필요는 없으니까.
네. 아, 네. 일단 잠, 잠. 하, 하.
장화신은 고양이 같은 눈빛.
음, 음. 그림을 그릴까요? 그림을 그릴까요? 베트남으로 그래서 여행을 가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음,
가족여행으로. 이번에 다녀오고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가보자 해서.
갔는데 다 또 공항에 <laughs> 나와서 노란 풍선 <laughs> 그럼 어떡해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그런 부모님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너무 감사해하지 않을까요, 진짜? 음. 요즘 다낭이 많이 뜨고 있잖아요, 가족여행으로.
음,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음.
음.
핸드폰 게임은 좋아하나 봐요. 그냥 핸드폰을 항상 들고 있잖아요. 습관처럼 하게 되는 거? 멍 때리는 시간에 그냥 계속 하는 거? 잠은 요즘 왜 이렇게 자도 자도 졸린지 계속 자고 싶고.
최근에 이제 건강이 조금 아파, 안 좋았다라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음, 요즘 건강 많이 신경 쓰고 있으니까. 또 건강은 항상 챙겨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밥도 잘 먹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좀 저 자신을 돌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십 주년. 근데 사실 지금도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거든요.
음.
우리가 십 주년이다 올해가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상했어요. 괜히 데뷔할 때 그때가 생각이 막 나고 벌써? 막 서로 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아직도 어린 것 같은데. 어리지 않아요? 어리지 않아요?
어리죠. 그러니까 사회인으로 봤을 때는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활동하는 것과 관련된 이천십구 년 계획들인 거네요.
<laughs> 그쵸. 이천십구 년에는 앨범, 연기, 활동, 무대, 춤, 노래, 드라마, 영화, 엠씨 뭐 다양하게 욕심 넘쳐가지고 저 이것도 할 거고요, 저것도 할 거고요, 저 이것도 할 거고요, 저것도 할 거고요, 삼십 대는 뭐가 돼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이제는 마음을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니까 지금처럼만 꾸준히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살았나? <laughs> 너무 뭐가 없죠. 특별한 게.
관심사가 뭔지를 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팬들한테 그러니까 글씨가 어떤지, 글씨가 어떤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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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여줄 수, 보여줄 수도 있는.
아, 나 글씨 진짜 못 쓰는데. 아, 글씨를 보여주려고.
그쵸. 아무래도 팬들은 그런 것도 궁금해하니까
난 생각도 못했네. 아휴, 좀 더 예쁘게 쓸걸.
그런 게 됐죠.